아, 예, 유퉁입니다. 예, 서울역에 도착했습니다. 아이고, 역시 서울역은 바글바글합니다. 예, 대한민국 국민들이 여 다 모인 것 같이. 예, 저는 지금, 예, 박지훈 변호사, 예, 사무실로 가기 위해 가고 있습니다. 우리 최명환 교수님도, 예, 지금 거기 와가 기다리고 계시고. 이야, 사람들 봐보이소. 바글바글합니다. 바글바글. 예. 아이, 사람 구경하는 것도 이거 참 좋은 구경거리입니다. 예. 대우빌딩이 보이죠? 저 대우빌딩. 어릴 때 저 빌딩이 얼마나 크게 보이던지. 아, 서울역입니다. 예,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. 예, 서초동, 예, 법무법인, 예, 여기, 아, 여기에 왔습니다. 예. 안녕하세요. 예, 예. 어디로 가면 됩니까? 연락, 예, 예. 고맙습니다. <clears throat> 예, 예. 그 커피 그냥 블랙으로. 예, 고맙습니다.
여기 문제되는 이 부동산.
어, 제 오늘 그 박지훈 변호사님이 방송 출연 때문에 전화가 왔더라고요. 아, 그래가지고, 예, 법무법인 여기에 또 우리 윤 변호사님, 예, 여자분이신데 윤 변호사님이 또, 예, 일을 진행하기로. 뭘 좀 가르쳐 달라고요? 주소?
등기부가 저희 떼야 되니까 그 드- 주소를 알아야 저희가 등기부 뗄 수 있거든요.
제주시, 그 서귀포시 남원읍, 서귀포시 남원읍 수망리 육팔오 번지입니다. 변호사님, 그래 제가 예, 저는 돈보다 사람이 소중하다고 생각하고 이때까지 살아왔거든. 근데 지난 칠 년 동안 내가 너무 끌려다니면서 이 속을 너무 많이 썩었어요. 막, 막 똥이 새까맣게 나옵니다. 속이 얼마나 썩었던지. 그리고 지금 이제 제가 열두 살짜리 딸을 키우고 있거든요. 혼자서. 그리고 또 중간에 제 허락 없이 피에프 일으키면 잔금을 주겠다 해가지고 삼십 년 지기 형님이라서 뭐, 뭐, 명의주를 좀 해도 이래서 예, 그래 하이소. 피에프 일으키면 내가 잔금을 줄게. 이래가지고 팔억 삼천만 원짜리 남은 그 현금 보관증가 있더라, 있더라 아닙니까? 그래 했는데 한 일 년 동안 연락이 없더라고요. 이게 와 이런노 싶어서 이상해가 등기부등본을 떼보니까 이십육억을 채권 최고액으로 빼내가 썼더라고요. 그래서 좀 만나자. 그래 양재동 더케이 호텔에서 만났어요. 만나니까 잔금 남은 것 중에 또 이억을 깎아달라네. 그래서 내가 그 절친 그 가수 서른도 있지. 근데 얘 붙잡고 깎아주지 마이소. 그리고 제가 모시고 있는 큰형님한테도 큰형님 이런 일이 있습니다. 안 된다. 그게 어떤 돈인데 깎아준단 말이고, 어? 너의 전부가 다 그 된 건데. 그런데도 저는 들어와가 한 말이, 형님, 형님하고 내하고 장사꾼도 아니고 깎아준다는 말은 쓰지 말고 형님하고 저하고 이거 추억, 그게 이억만 되겠습니까? 내가 선물로 할게요. 결국 말은 틀리지만 깎아준 거나 마찬가지라. 왜? 나머지를 줄 줄 알고. 근데 그 뒤로 오천, 일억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제 일억 오천이 남았어요. 일억 오천이 남기 전에 이제 이억이 남았는데 내가 도저히 안 돼가지고 창원지법에다가 고소를 했어요, 내가. 근데 이제 검찰청에서 연락이 오니까 얼큰하고 쫓아왔더라고요. 그래가 오천만 원을 주더라고. 그래서 내가 이제 또 취하를 하고, 그러면 마지막으로 지킬 수 있는 약속을 해보이소 하니까 이 년 후, 그때가 이천이십일 년도거든요. 이 년 후니까 이천이십삼 년 유월 말까지 그러면 나머지를 주겠다. 근데 유월 말에 기다리니까 소식이 없고 칠월 말 기다려 소식이 없고 해가지고 일주일 전에 제가 만났습니다. 만나가 형님, 내가 지금 너무 지금 어렵다. 지금 밀양에 그 뭐 열다섯 평짜리 그 삼십 년 된 빌라에서 사는데 애기가 또 노래하고 피아노하고 이래가 층간소음도 있고 제가 도저히 그 집에서 나와야 될 그런 상황입니다. 그래 일억 오천 남은 거 형 이거 어떻게 하실랍니까? 하니까 내년 연말까지 시간을 달래. 그래서 내가 안 됩니다. 내가 오천만 원을 깎아줄 테니까 일억을 십일월 말까지 주십시오. 안 된대요. 그래요. 그러면 오늘 이 순간부터는 나는 형님 동생도 아니고 형님도 나를 동생으로 생각하지 마시고 나는 이거 법적으로 고소하고, 오늘 또 경향신문 국장님 또 미팅이 있거든요. 내가 너를 그냥 언론에다가 자 이런 상황이다. 어, 그리고 이 사건은 내가, 내가 참 내가 존경하고 사랑하는 내 동생 박지훈 변호사한테 내가 부탁을 해가지고 고소장을 써서 창원지법에 내가 접수를 갖다가 하기로 하고, 그래서 내가 올라왔다. 어.
방송은 이제 조금 꺼주시, 방송은 좀 꺼주시고.
네? 예, 예, 예.